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불과 몇 달 전이죠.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저희가 이 차량을 한번 올려드렸을 때 요 조건까지 들어가 있는 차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그때 너무 많은 문의가 왔는데 그런 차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분의 뭐 선택에 있어서 제가 당연히 존중은 했지만 그 많은 분들 중에 한 분은 그냥 저거 없이 갈게요 해서 가셨던 그 금액과 동일한 금액으로 그거를 가지고 온 차량이 있어요. 그분 놀리는 거야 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요, 이 중고차도요, 심지어 얘도요, 바로 나가서 또 없어지면 원하셨던 차량 또 한참 기다리거나 지금 당장 구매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벨로스터 제이에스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 십팔 년형에 팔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되어 있고요. 정확하게는 한 팔만 팔천 정도 됐습니다. 무사고 차량 기준으로 완전 풀옵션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무광 그레이 칼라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옵션입니다. 근데 이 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흰색 유광을 가져가셨는데 이, 이 차량을 찾으셨던 거예요. 다들 이 무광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이요. 근데 그때 당시엔 없었습니다. 있어도 옵션이 간간히 몇 개씩 빠진 좀 애매한 그림이 들어가 있었는데요. 이 차량은요, 그냥 완전 풀옵션입니다. 제가 솔직히 제가 저번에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어, 문의가 왜 이렇게 많지? 벨로스터가 이렇게 인기차였다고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구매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뭐냐면 어차피 점 육이에요, 이놈도. 그러니까 금액이 천사백오십만 원에 나갑니다. 엔테이력 조금 빼고 옵션 조금 넣은 아반떼 에이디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반떼 대중적이고 밋밋한 이미지보다는 이렇게 좀 멋있는 이미지를 가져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요즘 어, 또 이제 또 어린 친구들이라고 하면 너무 꼰대 같죠? 요즘 분들의 그 좀 이렇게 취향인 것 같아요. 근데 무광을 그동안 찾지 못했었습니다. 왜 이렇게 말이 많냐? 얼마나 찾았겠어요, 제가 이 차를. 얼마나 지금 제가 기분이 좋겠어요. 앞에 라이트 보시면은 지금 라이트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부터 시작해서 이게 블랙 크롬 그릴이 딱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하고 휠도 블랙 휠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심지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가져가서 교환하실 필요도 없고 완풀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후측방부터 시작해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도 큰 문콕은 없습니다. 자, 뒤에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똑같이 팔십 퍼센트에다가 휠 블랙 휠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 뒷모습, 이 천사백오십만 원, 뭐 대략 자꾸 천오백 미만에서 풍길 수 없는 굉장히 스포티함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스포일러부터 시작해서. 자, 그리고 지금 썬팅지도 지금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이게 반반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는 잘 안 보이되 안에서는 시인성 좋은 걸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도 해치백 형식으로 굉장히 깊고 높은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안 돼요. 요거 그냥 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셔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역시나 너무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측면부 보더라도 블랙휠, 그리고 이제 바닥에 가니쉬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반반사가 뭐 시인성, 뭐 밖에서 안 보인다 이런 걸 다 떠나서 요즘은 좀 이것 또한 인테리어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좀 어두우니까 스타트 버튼을 시동 빨리 걸고 불은 켜놨는데요. 위에 썬루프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썬루프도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운전석. 운전석은 도어가 하나고 지금 보조석은 도어가 투 도어로 해서 뭐 굳이 트렁크까지 빼고 쓰리 도어라고 부르는 차량이긴 한데요. 자, 지금 도어가 하나가 들어가다 보니까 창문 개방감이 이 어깨 뒷라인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도 좋고요. 자, 그리고 지금 왼쪽으로 한번 보여주시면은 후측방 차선 이탈 들어갑니다. 저 차선 이탈이 왜 들어가냐 보시면 에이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고요. 블루투스 기능도 들어갑니다. 오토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팔만 팔천칠백육십이 킬로미터. 그리고 위로 보시면은 헤드업이 굉장히 감성 좋게 유리판이 올라오죠. 시동이 꺼지면 유리판이 또 내려가는 퍼포먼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습니다. 위로 보시면 원격 시동 가능한 블루링크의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에다가 후방 카메라 역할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이 바닥에는 무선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통풍 시트에 핸들 열선, 시트 열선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그리고 분위기 그리고 이제 뭐 청결도 굉장히 완벽한 모습을 구현하고 있고요. 블랙에다가 이 안전벨트 이런 감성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레드, 레드도 이것 또한 옵션입니다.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키도 이렇게 두 개나 들어가 있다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차량을 찾았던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없었고, 어, 흰색 유광도 멋있어요. 괜찮아요. 장단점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구매하셨던 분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기다리던 차량, 열심히 찾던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흥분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진짜 딜러도 흥분하게 만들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나 이런 거 본 적 많아. 천사백오십만 원에 본 적도 있나요? 제가, 저도 봤어요. 근데 천육백, 칠백은 아, 이거는 뭐 저한테 일을 맡겨주신 이유가 없잖아요. 예, 고객님들이, 구독자분들이 발품 팔아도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차량 말고요. 제가 열심히 꼼꼼히 찾아봐서 천사백오십만 원짜리 안전, 안전한 차량 찾아냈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남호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